그냥 이렇게 사방신을 만들자.
아니야, 나무나. 우리에겐 낙하산이 있어.
우리 내리는 어차피 아니 내리는 사람 막 중앙에 가자 해놓고 어떤 사람은 어 가생이 가 있고 어 어떤 사람은 좋은 가 있고 막 어
우리에겐 맞아, 맞아, 맞아. 낙하산이. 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제일 먼저 죽어.
응.
어,
응?
어, 나 탈, 털고 있어요.
여기 flare gun 있어.
어, 붙는다, 붙는다, 붙는다.
붙는데 뭉치자.
붙는데, 붙는데, 붙는데. 뭉쳤어, 뭉쳤어. 도는 애 있나?
저쪽에 보여, 나 보여.
아, 오케이. 멀어 아직? 아직 멀어?
아니, 아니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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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그러니까 멀 멀잖아.
각 벌리고 있어. 아니, 아니, 덕배님이 찍은 거랑 내 거 사이에.
붙고 있어, 붙고 있어. 거의 다 왔어.
오른쪽으로 벌려요?
둘,
왼쪽으로 벌려요?
거의 다 왔어요.
쪽에 둘.
짝집.
오케이.
확인 누나 오른쪽으로.
짝집 세 명.
어,
종 쪽으로 붙었어요, 한 명.
어, 어,
두 명 붙는 중. 세 명.
오케이.
이다.
어,
덕배님 뒤에
하나 기절, 둘 기절이에요.
잠깐만. 나
다 킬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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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붙고 있어, 붙고 있어.
라스트 끝.
다 킬, 다 킬, 다 킬.
어디?
어, 맞아. Flare gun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먹을게, 먹을게.
아까 쟤네 돌 보고 있어서 못 먹었어.
어, 나도.
알았어.
아,
일로 봐. 여기 이 가방 돌려막기 하자. 자, 이거 하나 먹어봐.
복제.
자, 복제. 아니, 가만히 있어. 뭐 하는, 이 나쁜 놈.
<laughs> 얍.
이거 아니잖아. 빨리. 됐다. 복제. 한 명 더. 진짜 못 먹은 것 같은데?
복제.
복제.
내가 제일 먼저 먹었어.
아, 그래?
복제.
그래. 복제, 가자. 네. 어, 나 이거 쏴도 돼?
뭐? 어, Flare?
Flare.
쏴?
뭐야? 나 또 바닥에 깔았네?
아, 왜 그러는 거야? 자꾸.
음, 어쩔 수 없네.
너에게 자기를
<laughs> 음, 어쩔 수
실패했어요?
아니, 또 어떻게 썼어?
없는 건데, 뭐. 나?
찐으로.
어.
이렇게 이제 하면서 했는데 또, 이렇게, 어머.
왜 또 하면서 했어?
몰라?
내가 저번에 하면서 하지 말라 이랬지.
그만해. <laughs> 듣기 싫어.
왜, 왜 잔소리를 하게 만들지?
듣기 싫어! 그만해.
아니.
듣기 싫다고. 나도 건너고 싶어.
아니, 건너서 뭐 있는지 말해줄게.
아, 싫은데?
다 따라가는 중.
싫은데? 왜 너 혼자 뭐 좋은 것만 먹으라고 하냐?
나 말했잖아, 개머리판만 있으면 된다고.
개울편 줄까? 아, 있는데.
여기 에이알 소염기,
어?
필요 없어. 아니, 아무리 생각해도 억울해.
연막, 연막탄 있고.
Flare gun을 나한테 주면 안 됐어. <laughs> 난 억울하다.
내가 줬어? 아니, 내가 줬냐고.
나는, 나는 이렇게 혼날, 혼날 이유가 없는, 없는 사람이다. 없어.
여기 딸기 우유 있어요.
연막탄 있었어.
딸기 우유.
뭐야, 폭소리, 폭소리.
부트캠, 부트캠, 부캠,
북캠이야.
깜짝 놀랐네.
부캠 갈 사람.
여기까지 가면 안 돼? 사 번?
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고.
부캠 싸우러 갈 사람.
누나. 나는, 나는 필요 없는 걸?
아.
아, 가자.